밀고, 밀고, 당기고, 당기면 트위스트가 한 번이에요. 같은 거를 여러 번 해보겠습니다. 밀고, 밀고, 당기고, 당기고. 트위스트가 두 번 됐습니다. 트위스트가 두 번 되었어요. 그러면은 마지막 네 번도 해야겠죠? 밀고, 밀고, 당기고, 당기고. 다시 밀고, 밀고, 당기고, 당기고. 트위스트가 네 번이 되었어요. 나머지 두 번 이제 빨리 하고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. 밀고, 밀고, 당기고, 당기고, 밀고, 밀고, 당기고, 당기고. 우와, 정육면체 큐브가 모두 맞춰졌어요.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밀고, 밀고, 당기고, 당기고, 밀고, 밀고, 당기고, 당기고. 트위스트가 두 번 되었어요. 밀고, 밀고, 당기고, 당기고, 밀고, 밀고, 당기고, 당기고. 트위스트가 네 번 되었어요. 밀고, 밀고, 당기고, 당기고, 밀고, 밀고, 당기고, 당기고. 정육면체 큐브가 모두 맞춰졌어요. 섞어도 보조하는 방법 이제 아시겠죠? 안녕!